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천상 보고 빌고 지하 보고 빌고 별 보고 빌고 달 보고 빌고 산만 봐도 빌고 물만 봐도 빌고 천지신명 일월성신 북두대성 칠원성군 일광월광 정기받고 성주님이나 모셔나 보세. 얼씨구. 이 소지는 안동 한지, 우리 안동 한지는 혼이 담기고 얼이 담긴 안동 한지로다. 안동 한지는 천년을 가고 세계문화유산이 등재된 되도록 발전하기를 기원하고 안동 한지가 이름나고 세계에도 세계 최고의 종이가 되도록 다 기원을 하나이다. 성주님 전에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문화가 되고 최고의 한지가 되도록 정가가 착하니나 하느님이 생하시고 기백이 예측하니 땅이 생겼으니 목신씨는 나무를 마련하시고 수인씨는 물을 마련 인왕씨는 인수인간 마련할 때 성주님은 어디에 계셨는고. 대부동이 자라나서 항제목이 되었네. 성주목은 다 자랐는데 대목 없이 어찌하나. 팔도 도목수 모셔다가 벗어.
예.
아이고, 오늘 풍산에 오늘 이대감 집에 집을 한 채 지어달라 한다. 오늘 우리 아침밥도 안 먹고 이렇게 막 풍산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이대감 집을 지어 줄라한 제비원의 소나무가 정말로 좋구나. 이렇게 해서 오늘 좋은 소나무로다가 구해다가 오늘 풍산의 한지에 오늘 이대감 집을 멋있게 다 지어보자. 이렇게다가 막 덤불 다 걸어놓고 아이고 저 오늘 목수 저 톱질하는 거덩을 좀 보소. 아이고 톱질하는 거덩을 좀 보소. 그래. 톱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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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질하세 톱질하세 실그덩 실그덩 톱질하세 실그덩 실그덩 톱질하세 실그덩 실그덩 톱질하세.
덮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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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궁실궁 덮질이야 실궁실궁 덮질이야 실궁 덮질이야.
아이고 오늘 마당 앞에는 우물도 파고 연못도 파고 저 뒤안에는 보니 아이고 그래 똥간도 파놔놓고 안방을 이래 방을 들다 보니 백능하로 도배하고 청용하로 띠를 떼고 금수병도 들라놓고 죽장 평풍도 갖다 놓고 아이고 십장생도 앞에다 떡 갖다 붙여놓고 거기다 더 좋으라고 부적도 붙여놓고 우리 다 도움이 그래 종을 한 다섯 여섯 붙여놔 놓고 오늘 여기다가 그래도 뒤 설거지도 하고 밥도 하고 수발도 내가 더 해놔 놓고 이거 다 됐으니 이제 성주를 모셔야 안 되나. 그래 오늘 다 성주를 모실라 하여 오늘 이시 대주가 오늘 어디 가보고 없다. 오늘은 오늘 그 안동 시내 그래도 큰 모양 성주굿 잘한다고 오늘 불러다 이래놓고 오늘 성주를 모실 적에 그래요. 이 성주를 모시고 나면은 각각 가정에 다 좋은 일이 있도록 하고 보세야 칭칭나네
쟁이나
지야 칭칭나네 산지저정 걸윤산에
캔이나 칭칭
칭칭나네 성지저정 황갈수라
칭칭
집터에는 터죽대가
지야 칭칭나네
온갖 귀신 불러다가 하시고 지신 지신 받아보세.
지야 칭칭나네.
송옥순 안동제비원 성주풀이 보존회의 많은 분들이 오늘 굿을 지내고 남은 이렇게 음식을 응복이라고 하나요? 네, 이렇게 다들 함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